안녕하세요. 이상무입니다.
안녕하세요. 애틀란타 똑똑부동산 레이첼 킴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오랜만에 저희 한인타운에서 정말 가까운 단지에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네. 네, 여기 정말 가깝죠?
네. 어, 엄청 가깝죠.
제가 지금 저기 스와니 H마트 쪽에서 왔거든요.
네. 네.
십 분 걸렸습니다.
네. 그럼 여기는 지금 스와니는 아니죠, 근데?
뷰포드입니다.
뷰포드.
<laughs> 네, 주소는 뷰포드고요.
네.
귀넷 카운티고, 근데 이제 스와니에서 딱 뷰포드가 시작되는 경계여서 주소는 뷰포드지만 이제 스와니랑 완전 붙어 있어요.
네. 네. <laughs> 맞아요.
<laughs> Location 참 좋은, 좋아요. 그래서 여기에, 아, 저 말고 다른 분들이 여기 소개 많이 해주셨거든요.
네.
근데 townhome만 소개해 주셔서 저는 single home 단독 <laughs> 맞습니다.
네. 어. <laughs> 지은 지 얼마 안 됐나 봐요. 아니면.
네, 근데 완공이 됐어요. 여기는 완공이 돼서 ready to move in이고요.
네.
여기는 spec home들이 별로 없어서 보여드릴 수 있는 게 별로 없어요.
네.
그런데 제가 찬스를 잡고 왔으니까요.
네.
여기 single home 한번 보실까요?
네, 알겠습니다. 여기 또 builder가 또 좋은 builder라면서요? 여기가.
아시잖아요.
네, 많이 들어보았.
<laughs> 네, 지금 조지아 아틀란타에 제일 많이 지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프로비던스 그룹이죠.
네.
뭐 여기저기 단지 많잖아요.
네.
전에 이제 소개해드렸던 뭐 벨무어나 뭐 하비스팍이나 다 같은 단지예요. 그래서 인테리어 보면 되게 비슷하거든요.
네.
여기 이제 입구 들어오시면 여기가 foyer하고 formal dining이 오픈되어 있어요.
네.
네, 여기는 temple ceiling이에요. 높죠?
네. 어, 창문도 되게
그리고 네, 그 ceiling이 높은 만큼 창문도 밑으로도 위로도 길게 <laughs> 환하게 잘 해놨습니다.
길게.
이쪽에도 창문이 있어서 어, 되게 환하게 잘 해놓았어요.
네.
마음에 드시나요? <laughs> 네. 이쪽으로 가시면 kitchen이 연결되어 있거든요. 따란 더블 오븐 있고요. Pantry가 있습니다.
네.
Walk-in pantry는 아닌데요.
네.
그래도 뭐 shelf가 잘 돼 있어서, 그리고 캐미, 캐비넷이 많아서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여긴 냉장고, builder는 냉장고 주지 않습니다.
네.
원하시는 거 사오시면 되시고요. 음, 이런 공간도 괜찮아요. 저는 여기 이제 커피 머신 딱 놔두면 예쁠 것 같다.
네. 아, 여기 사이에 다, 다 넣어놨네요.
네, 캐비넷 다 넣어놨어요.
네.
수납을 많이 하실 수 있어요. 위에까지 다 옵션으로 위에까지 다 넣어놨어요. 사십이 인치만 하지 않고 ceiling 굉장히 높네요.
네.
여기 island quartz로 oversize로 해놨죠.
네.
그래서 stool 놓고 하면 여기서 밥 다 먹을 수 있어요. <laughs> 너무 진짜 높다 여기, 그죠?
네.
싱크도 하나로 되어 있고요. 음, 스토브 어, 여기 이제 옵션으로 넣으실 수 있어요.
네.
여기는 spec home이기 때문에 이대로 하시지만 좀 뭐, 어, cook을 많이 안 하신다, 오븐이 두 개가 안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쿡탑하고 오븐 여기 하나짜리 있는 걸로도 옵션이 가능하세요.
네. 네.
근데 이제 집에 value가 있으니까 어, 한 뭐 칠십만 불 정도 되는 집들은 어, 그냥 이렇게 하시고 더블 오븐을 넣으시는 걸로 어, 그러시는 게 더 좋으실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런 옵션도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이쪽으로 가시면 자, 제 눈높이에 딱 좋네요. <laughs> 여기 이제 breakfast area예요. 이제 showing하러 다니시면서 여기 많이 부딪히시거든요.
네.
조심하세요. 근데 테이블 놓으시면 부딪힐 일이 없으니까.
그렇죠.
예, 그리고 여기 많이 올리시기도 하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여기 바로 breakfast area도 오픈되어 있고 family room하고도
여기 테이블 놔두는데 여기 창문도 있으니까 괜찮은 것 같다, 더. 아, 햇살 들어오고, 그죠?
아, 좋은 포인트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 네, 이쪽으로 이제 patio 나가는 공간도 있고요.
<laughs> 네.
Covered 되어 있습니다. 나중에 영상으로 보여주세요.
네.
이쪽으로 오시면 family room이에요. Living room.
네. 와.
이쪽에서 family room에서 쫙 바라보면 되게 넓지 않아요?
네.
Kitchen도 딱 보이고 breakfast area까지 오픈되어 있어서 여기도 넓은데 위에도 넓, 높아. <laughs> 넓은 건 아니고 위로 높아요. 여기 open, open ceiling이에요.
아.
이 층에 이렇게 높아서, 층고 높아서 집이 굉장히 환하고 어, 되게 어, 좋은 것 같아요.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요. 그 천장 높, 높은 거.
어, high ceiling이요?
예.
오, 그러시구나.
요즘 거의 다 로프트 넣는 추세라서, 그죠?
그렇죠. 위에 이제 위에 living space를 넓히기 위해서 open ceiling을 많이 안 찍기도 하긴 하죠.
그렇죠.
네. 여기가 사이즈가 이천팔백오십이에요.
이천팔백오십.
네, 이천팔백오십. 여기 없이 해서 그렇습니다.
네.
여기 일 층에 guest room 있거든요. 한번 보실게요.
네.
네, 여기 guest room이고요. 일 층에 어, 마스터 없는 대신 guest room이 있어요.
네.
Double door로 이렇게 closet이 있고요. 여기 일 층이 ceiling이 높다 보니까 door들도 되게 높죠. 여기 이제 이 guest room이 있기 때문에 full bath가 들어가 있어요. 여기는 tub이 아니고 샤워를 넣, 넣어놔서 고급지네요. 일 층 화장실도.
그리고 사모님 뒤쪽으로는 여기 차고 나가시는 데인데요. 여기 지금 공간이 그냥 비어 있잖아요. 여기 mudroom을 옵션으로 안 넣어서 그래요.
네.
나중에 이제 이사하시고 add 하셔도 되시고 lot에서 시작하실 때는 builder에서 옵션이 있으니까 여기 mudroom 넣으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여기 two-car garage고요.
네, 일 층은 다 본 거예요?
네, 일 층은 다 보여드렸어요.
네.
이제 이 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층에는 방이 몇 개 있어요?
이 층에 세 개가 있습니다. 안방까지 합쳐서 방이 세 개 있고요. laundry room도 이 층에 있습니다.
작은 집은 아니죠? 좀 커 보인다.
여기가 사이즈가 이천팔백오십이에요.
와, 크네.
안방부터 보여드릴게요. <laughs> 안방 사이즈 크죠?
와, 크고 창문도 많아서 너무 좋다.
넓습니다. <laughs> 여기 안방 그냥 심플하죠? 근데 사이즈가 크고 그래서 시원시원한 느낌이에요, 이 집은. 그리고 여기에 master bathroom 있습니다. 여기 오시면 his and hers가 따로 되어 있어요. 작은 건 his, 큰 건 <laughs> hers.
얼마나 큰지 한번 봅시다.
아, 뭐 웬만한 방이에요. <laughs> 웬만한 방.
오,
여기 가시면 화장실이 있어요. 화장실 있는데 샤워 tub도 있고 샤워 부스도 같이 되어 있습니다. 타일도 큰 걸로 되게 잘 넣어놨네요.
예.
음. 그리고 여기 double vanity 있고요.
음.
그리고 형부님 뒤로 private한 공간 <laughs> toilet이 있습니다.
toilet 닫아놔야지.
네, 잘 닫고 하세요.
네.
<laughs> 네, 위에 이 층에 방이 세 개가 있거든요.
네.
작은 방들도 보여드릴게요. 가시기 전에 여기 바로 옆에 laundry room 있습니다. 유틸리티 싱크도 되어 있고 캐비넷도 들어가 있어요, 이 집은. 여기 laundry 옆에 linen closet 있습니다. 되게 유용해요. 이쪽에 또 작은 방이 있습니다. Secondary bedroom인데요. 여기는 독특하게 그 walk-in closet이 굉장히 커요. 방만 해요. <laughs>
<laughs> 진짜 크다.
네. 왜 이렇게 divide를 했는지는 모르겠어요. 이렇게 방을 좀 더 extend를 했었으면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은 드는데 또 builder에서는 이유가 있었겠죠? <laughs> 네. 그리고 이쪽으로 복도식으로 지나가시면 여기 방이 하나 더 있습니다. 네, 여기도 작은 방이고요. 여기 closet 있고요. 네, 이쪽에 화장실이 있어서 저쪽 작은 방과 이쪽 작은 방에 같이 share하시는 거예요.
네.
여기 보시면 <laughs> high ceiling이어가지고 여기에서를 밑에 볼 수 있죠. 이게 만약에 막혀 있었으면 로프트가 들어갈 수도 있었겠고, 하지만 이 층의 층고는 이렇게 높진 않았겠죠?
네.
네, 이렇게 해서 집 다 보여드렸습니다.
네, 집 잘 봤습니다.
네, 잘 보셨어요?
네, 가- 얼마 정도요? 가격은?
가격 바로 가격부터 물어보세요.
아, 괜찮은 것 같아서 집이.
아, 오케이. 이 집은요, 칠십삼만 천이백 불입니다.
칠십삼만, 칠십삼만 불에 해줄 수 있답니다.
칠십사만. 칠십사만.
<laughs>
<laughs> 아, 여기 preferred lender 쓰시면요, 어, 크레딧 받으실 수 있으시고요.
네, 네,
또 buy down 프로그램 같은 것도 하실 수 있으시니까요. 어, 연락 주시면 되시고요.
네,
그리고 여기 사이즈는 이천팔백오십이 square feet이고요. 그리고 방 네 개, 화장실 세 개입니다.
네.
네, 어, 이, 여기에 모델하우스가 저기밖에 없어요. townhome밖에.
아, 그래요?
그래서 이제 손님들이 여기는 오시면 이제 single home을 직접 보실 수가 없으시니까 관심이 조금 없으시거든요.
음,
좀 이제 손님들이 직접 눈으로 봐야 계약을 하고 싶어 하시니까.
네,
그래서 제가 이거 진짜 찍고 싶어가지고 에이전트한테 나 언제 돼, 언제 돼, 언제 완공돼 해가지고 왔어요.
네,
그래서 이 집이 스타일이 여기, 여기뿐만 아니라 다른 단지에도 많이 짓고 있는 builder이기 때문에 거기서 모델하우스 보셨었으면 여기에 그런 거를 지으실 수가 있어요. 가, 같은 builder이기 때문에 floor plan들이 겹치는 게 굉장히 많아요.
네,
그리고 이 집은 일 층에 마스터가 없지만 이 단지에 일 층에 마스터 들어가는 집도 지으실 수 있으십니다.
네,
네, 그리고 또 정보 드릴게요. 여기 single house 사이즈가 여기는 이천팔백이잖아요.
네.
이천오백에서 삼천오백 정도의 사이즈의 floor plan이 다양해요.
어,
그리고 방도 세 개에서 다섯 개까지 floor plan이 다양해요.
네.
그러니까 선택의 폭이 넓으시니까 어, 여기 단지 뭐 뷰포드, 먼 뷰포드 안 가셔도 되시고요. 뷰포드지만 스와니 H마트까지 십 분, 스와니 타운센터 삼, 사 분이면 가요. 여기서.
팔십오 분도 가깝고, 네, 그렇죠.
네, 뭐 잔스크릭도 가깝고 하니까 여기 single house 원하시는데 멀리 가기 싫으시다 하시면 관심 가져주시고요.
네,
아, 여기 에이치오에이.
네.
에이치오에이는 한 달에 백육십오 불이에요. 그리고 여기 게이트가 있는 커뮤니티고요. 수영장, 테니스장 다 있고, 그리고 single house인데 잔디 관리까지 포함입니다.
어, 괜찮다. 그런 가격.
괜찮죠?
네,
네. 이 프로비던스 그룹이 거의 단지를 그렇게 하더라고요. single home들도 이제 잔디를 에이치오에이에서 관리하도록 그렇게 되어 있으니까요.
네,
하고 가격은 single home은 오십만 불 후반부터 팔십만 불 초반까지 가능하세요. 그러니까 사이즈도 다르고 방 개수도 다르니까 폭이 넓습니다.
네,
관심 많이 <laughs> 가져주시고요.
네.
네, 연락 주시면 똑똑 부동산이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